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에는 우리가 기출문제 가지고 앞에서 배웠던 걸 정리하는 시간이니까 두 가지 정도의 문제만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좀 길어요. 첫 번째 제시된 문제는 이천십삼 년 기상직 구 급 문제고요. 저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현된 일 번하고 이 번만 관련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놈 가지고 먼저 해석을 해볼까요? 읽고 I remember, 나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Taking a short walk, 짧은 산책을 했던 걸 기억합니다. Into the woods, 숲속으로. Several winters ago, 수년 전 겨울에. It might have been the coldest night, 가장 추웠던 밤이 아닌가 싶습니다. The, of the year, 그 해 중에서. It should have been fifteen degrees below zero. 영하 십오 도 정도 된 것 같아요. But 그러나 날씨는 그래 추웠지만 it was a calm, 아주 고요하고 windless, 바람이 한 점도 없는 저녁이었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분석해 보겠습니다. I가 주어, remember 동사까지는 여러분이 다 찾아내시고 remember나 혹은 forget이라고 하는 동사는 뒤에 to 부정사 아니면 ing를 둘 다 목적어로 취하죠. 그래서 forget도 이렇게 같이 적어볼게요. remember나 forget은 뒤쪽에 to 부정사 혹은 ing가 다 나올 수 있다. to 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할 것을 이렇게 해석하시고 ing가 나오면 뭐뭐 했던 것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법책에는 to 부정사가 이게 미래 의미를 나타내는 거고 ing는 과거 의미를 나타낸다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해볼까요? ing 했던 걸 기억합니다. ing to 부정사 할 것을 기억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조심하실 게 있어요. 여기다 to 부정사 쓸 거냐 ing 쓸 거냐. 다시 말하면 기억하는 시점으로 봤을 때 to 부정사는 미래의 일을 기억하는 거고요. ing는 과거에 뭐뭐 했던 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 문장 맨 끝에 나와 있는 요 시간 부사라는 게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주는 경우가 많죠. 요 시간 부사를 가지고 이렇게 미래 to 부정사냐 아니면 과거 ing냐 요걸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은 누가 나왔나 볼까요? Taking a short walk into the woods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숲속으로 아주 짧은 산책을 했다 이런 말인데 맨 끝에 보니까 several winters ago 이게 나왔어요. ago. 그러면 당연히 시점은 언제입니까? 과거가 되겠죠. 요게 바로 시간 관련 부사인데 지금 내용상 과거를 나타내는 거니까 앞쪽에도 과거를 나타내는 놈이 나와야 된다고. 그래서 이 자리에는 to 부정사가 아니라 지금처럼 ing 형태가 들어와야지 맞는 거죠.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문제 없습니다. 자, 일 번이 나왔어요. It might have been the coldest night of the year.
아마 그날이 그 해 중에서 가장 추운 날이었을 것이다. 조동사 나와 있죠? 과거형으로 나와 있고요. 뒤에 나와 있는 동사 형태가 have 피피예요. 이렇게. 자, 조동사 뒤에 have 피피는 현재 완료라고 부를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have 피피를 현재 완료로 부를 수 없다면 시제는 어디로 갑니까? 과거로 가죠. 따라서 너는 과거입니다. 너를 보고 이렇게. 그 다음 그럼 너는 당연히 뭐가 돼? 중삼이 아니라 추측 조동사를 나타내는 거겠지? 그러면 추측 조동사는 might 말고 누구도 있어? must도 있고 cannot도 있고 뭐 should도 있고 이럴 수 있는데 물론 should는 추측에 들어가는 건 아니죠. 해석해 보면 얘는 둘 다 강한 추측이에요. 뭐뭐 했을 리가 없다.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 이런 말이 되겠고 might가 들어가면 이건 may라고 하는 것 자체가 may have 피피에서 may가 추측 강도가 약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과거로 떨어뜨리잖아요. may를 might로. 그러면 추측 강도가 더 약해지는 거예요. 아셨죠? 시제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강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따라서 과거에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괜찮죠? 그 해, 그 해, 어, 뭡니까? 그 해의 밤 중에서 가장 추운 밤이었을 것 같다. 내 생각이 볼 때는. 근데 그게 정확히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몰라. 그러니까 강도를 대단히 줄여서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might have 피피는 전혀 문제가 될 게 없고요. 다음 이 번으로 가서 It should have been fifteen degrees below zero라 그랬어요. 영하 십오 도 이하였어야만 했는데, 자, 뭐라 그랬습니까, 저 여러분? should 다음에 have 피피가 나왔으면 더 현재 완료 아니고 have 피피를 우리는 과거로 읽어야 되는데 이 should에는 뭐가 있다? 과거에 이루지 못한 유감 표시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요건 추측 계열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해석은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십오 도 이하였어야만 했는데 왜 십오 도, 영하 십오 도가 아니어서 이 음식이 다 상해버렸어? 이런 말이 돼버리는 거야, 얘는. 어울리지 않죠? 어, 가장 추운 날이라고 얘기했고요. 추측을 이렇게 했고요. 그럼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틀림없이 영하 십오 도 이하였으면 틀림없어 라는 말이니까 너는 누구로 바꾸는 게 맞다? must로 바꿨어야 되겠죠. 강한 추측. 여기다 cannot을 집어넣게 되면 영하 십오 도 이하였을 리가 없어 이런 말이 되는 거겠고, 근데 앞쪽에 이미 the coldest night 이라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얘 입장에서는 아주 강한 추측을 했어야만 했을 것이다. 기억하십니까? 네. 이쪽에는 문제가 없고요. 뭐 밑에 건 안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얘는 이천십사 년 서울시 구급 문제였는데 상당히 길죠. 답은 사 번이고요. 이 사 번을 여기다 집어넣고 문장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읽고 해석해 보죠. According to dental researchers, 치과 연구원들에 따르면 a vaccine, 백신인데 that 이하의 백신이에요. Could significantly reduce, 상당히 줄여줄 수 있는 백신이에요. 뭐를? The number of microorganisms, 유기물의 수, 유기체의 숫자를 상당히 줄여줄 수 있어요. 어떤 유기체일까요? 이 thought는 좀 이따 설명 다시 드려볼게요. Thought to cause cavity. cavity는 충치죠. 충치를 유발시킬 것으로 생각되어지는 유기체의 숫자를 상당히 줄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백신이 will soon be ready. 곧 준비가 될 것이다. For human trials. 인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long-term protection, 장기간에 걸친 보호입니다. 뭐로부터의? Against tooth decay. Tooth decay는 cavity랑 똑같은 말이겠죠? 충치로부터 오랫동안 치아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이 could be, could soon be available on the market. 곧 시장에 시판이 될 겁니다. 그런 보호 장비라든가 혹은 보호 약제가. 자, 분석해 보죠. According to는 전치사 덩어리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전치사 구일 거예요. 싹 빼버려도 괜찮고 a vaccine 문장 맨 앞에 나오는 명사니까 네가 주어 역할 하겠죠. that이 나왔네요. that의 이름은 두 가지. 접속사 아니면 관계대명사. 이름은 뭐 보고 판단해라? 뒷문장 보고 판단해라. 뒷문장에 could significantly reduce 요게 동사예요. 그렇다면 여기 주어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네요. 따라서 너는 관계 대명사, 격은 주격이에요. 이렇게. 자, reduce가 줄이다라는 타동사니까 당연히 뒤에는 목적어, the number of organisms, 아, microorganisms, 요게 목적어예요. 맞죠? 그 다음에 thought 이놈인데, 자, 요 놈은 잠깐 이쪽에 설명하고 가봅시다. Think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면 형태는 일형식, 삼형식, 오형식 구문을 갖는 기본 동사입니다. 이건 여러분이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왜? 얘들이 이렇게 쓰겠다고 약속하니까. 한번 한 것 같아요, 얘는. Think가 일형식으로 가면 뒤에는 전치사 of나 about이 반드시 동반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뒤에 동사가 오면 당연히 ing 혹은 명사가 와도 되죠. 뭐뭇에 관해 생각하다. 삼형식으로 사용되면 대부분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목적어를 취해요. 이렇게. 오형식이 시험 문제 많이 나온다 그랬는데 think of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A를 B라 생각하다. 두 번째는 think 목적어, to be 보어. 이때 to be는 생략할 수도 있다. 아니면 think 목적어 to 부정사, 일반 동사의 to 부정사 구문이 나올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think 다음에 가목적어 it을 취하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그 다음 to 부정사 진목적어를 취하는 게 think 동사의 기본 용례예요, 얘가. 아셨죠? 자, 일로 가보겠습니다. Thought 이렇게 나왔어요. Think 동사의 과거형일 수도 있고 과거 분사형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 think 동사 뒤에 to 부정사가 바로 이렇게 떴잖아요.
그런 경우 있어요? Think가 일삼오 형식으로 갈 때 think 동사 뒤에 바로 목적어, 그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나오는 경우가 없지요. 보세요. 자, 그러면 think 동사 뒤에 목적어 to 부정사가 나오는 경우는 요놈 아니면 요놈밖에 없네. 둘 중에 하나. 맞아요? 아, 그럼 이건 think 목적어 to 부정사구나. 왜? 얘가 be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니까. 그래서 to cause. 다시 말하면 이 문장에서 목적어를 뺐다는 얘기입니다. think 다음에 여기 목적어가 있었어야 돼요. 그래야 뒤에 to 부정사가 오니까 목적격 보어로. 근데 목적어가 빠져버렸단 말이야. 목적어가 빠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동사 뭐로 죽여야 돼요? 당연히 피피로 죽여야 되죠. 따라서 너는 과거 동사가 아니라 피피형이에요. 피피는 품사로 따지면 형용사죠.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명사를 수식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이놈 전체가 앞에 있는 organisms라는 놈을 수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해 볼까요? 충치를 야기시킬 거라고 생각되어지는 유기물들의 숫자를 줄인다. 이런 말이 되는 거지? 맞습니다. 자, 그러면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 박스를 제가 쳐볼게요. 어디까지가 관계대명사 박스 that절일까? 여기까지가 관계사절이에요. 네가 vaccine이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네가 무슨 역할을 해야 돼? 동사 역할을 해야 되겠지. Vaccine이 will soon be ready. Ready가 보어 역할이고요. Ready라고 하는 형용사는 뒤에 항상 전치사 for나 to 부정사를 동반합니다. 그래서 뒤에 전치사구가 이렇게 ready에 걸려 있는 거예요. 자, 문제 될 거 없습니다. 다음 이 부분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long-term protection against, long-term protection 요게 주어네요. 그 다음에 너는 전치사구 이렇게 바로 네가 동사 could soon be, be동사가 이 형식이니까 뒤에는 당연히 형용사 보어가 나와야 되겠네요. 뒤에는 전치사구가 붙어 있고. 자, 구조는 이런 구조예요. 근데 설명은 지금 think에 관련돼서 요거 설명을 드렸고 요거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조동사를 하고 있는 거니까 저는 조동사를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 자, 조동사 여기 있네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가면 또 요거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둘 다 could could입니다. 나머지는 조동사가 없죠? 요건 뭐 미래형이니까 건드리지 말고. 자, 해볼게요. 조동사가 나오면 너를 뭐로 봐라? 중학교 삼 학년 조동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추측 조동사일 수도 있어. 중삼 조동사라면 시, 조동사가 시제 결정을 하는 거니까 could 보고 과거라고 얘기해야 되고 추측 조동사라면 뒤에 있는 동사 형태가 결정하는 거니까 네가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현재를 추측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것도 가볼까요? 중삼으로 간다면 당연히 너는 시제가 과거가 되겠고요. 추측으로 간다면 너는 시제가 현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아, 그럼 얘가 과연 과거일까 아니면 현재를 나타내는 추측일까? 해석해 보면 다시 한번 치과 연구원들에 따르면 백신이라고 하는 놈인데 이 백신이 어떤 백신이냐면 상당히 줄여줄 거라고 생각되어지는 백신이에요. 이걸 만약에 여러분이 중삼 과거 동사를 읽었으면 줄여줄 수 있었다. 일 끝난 거죠. 그쵸? could가 들어가서 추측이라면 줄여줄지도 모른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어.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내용이 곧 출시가 될 것이다. 인간들이 곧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돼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확신을 나타내는 과거라고 볼 수가 없다고. 쓴 건 could라고 썼지만 뒤에 나와 있는 얘 보고 현재 추측을 하고 있는 거야. 요 microorganism이라고 하는 것이 줄여줄지도 몰라. 걔가 머지않아 나와. 이런 얘기가 돼요. 요거 미래형으로 봐도 여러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이거 미래 형태가 맞습니다. 그 다음 뒤에도 마찬가지죠. 장기적으로 치아를 보호해주는 약이 곧 시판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시판될 수 있었다라고 하면 전체 문맥이 맞지 않는단 말이야. 따라서 너도 중학교 삼 학년 과거가 아니라 추측을 나타내는 현재 추측하는 조동사 could입니다. 이러니까 학생들이 조동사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분명히 써놓기는 could라고 하는 과거로 써놨는데 나는 얘를 현재로 읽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어, 따라서 중삼이냐 아니면 누구? 추측이냐. 근데 제가 오랫동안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해오다 보니까 조동사는 추측 형태의 조동사가 더 많다. 그게 더 여러분을 헷갈리게 만드는 부분이 많다. 여기에 만약에 have 피피가 나오면 이거 볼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추측이에요. 그런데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에 나올 땐 여러분이 저처럼 위에다 중삼, 밑에다 추측 이렇게 적어놓고 시제를 따진 다음에 전체 문맥에서 얘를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앞에 배웠던 문제풀이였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